인공지능, 그 다음에 ICT 융합의료와 결합을 해서 새로운 이제 4차 산업혁명 시대의 맞춤 의료로서 한의학을 탈바꿈시키기 위한 연구를 수행하는 곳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한국한의학연구원 미래의학부 이상훈입니다. 원래 한의대에 들어간 이유가 한의학을 이용해서 뭔가 사람들의 삶을 바꿀 수 있는 혁신적인 기술을 만들고 싶어서였고요. 한국한의학연구원이 생기기 전에는 이제 교수로서 그 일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었고, 연구원을 알고 나서는 이제 연구원에 근무하는 것이 제 목표를 이루기에 더 적절하다고 판단해서 들어오게 됐습니다. 저희 미래의학부는 한의학 연구를 한다기보다는 이름에서도 알 수 있다시피 완전히 새로운 미래의학을 연구하고자 하는 곳입니다. 한의학이 가지고 있는 장점을 살리고 그런 장점들을 인공지능, ICT 융합의료와 결합을 해서 새로운 4차 산업혁명 시대의 맞춤 의료로서 한의학을 탈바꿈시키기 위한 연구를 수행하는 곳입니다. 가장 기억할 만하다고 생각이 되는 것들은 그 한의사들이 하는 맥진 행위를 정량적으로 기록할 수 있는 컴퓨터 맥진 장치, 그 다음에 설진의 주관성을 배제하고 객관적으로 저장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진 설진기, 최근에는 압통의 깊이와 통증을 유발하는 강도 등을 정량적으로 저장할 수 있는 압통기 등이 진단기기로서 개발이 되어 왔고요. 또 초음파를 이용한 뜸기라든지 아니면은 부항의 강도에 따른 혈액순환의 이제 정도를 측정을 해서 부항의 시술 시간과 강도를 조절할 수 있는 스마트 부항기 같은 것들이 이제 개발이 되어 왔습니다. 이런 것들을 보시면 이제 한의학을 최대한 수치화해서 객관화해오는 작업들을 해왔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이제 가장 최근에 나간 논문이 가장 기억이 나는데요. 부항을 시술할 때 시술 부위는 물론 주변 부위까지 이제 대량의 신선한 동맥혈이 공급이 된다는 것을 이제 발표를 했던 논문입니다. 기존에 부항을 뜨면은 이제 뭐 나쁜 피가 제거된다라고 막연하게 얘기했던 것을 산소와 혈당이 굉장히 풍부한 새로운 혈액이 공급된다는 것을 밝힘으로써 부항 효과의 기전을 과학적으로 제시한 연구라서 더더욱 기억이 나는 것 같습니다. 한의학, 의학 뭐 이런 걸 떠나서요, 미래 의료는 이제 병원에서 일상으로 이동할 것이라고 하는 것은 의심할 여지가 없이 분명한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또한 병원 중심의 일회성 진단이나 치료가 아닌 일상생활 속에서 꾸준한 진단 정보 수집과 AI를 이용하는 위험정보 인지에 따른 예방적 치료가 꾸준하게 이루어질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병원 혹은 치료라고 하는 개념이 병원에 가서 가끔 하는 행위가 아닌 일상 안에서 늘 관리하는 행위로 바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첫 번째로는 올해 3년차가 되고 있는 한의사용 침 안전시술 초음파를 개발하는 것을 마무리 짓고 시장에 성공적으로 내놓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고요. 두 번째로는 이제 올해로 7년째 진행 중인 이제 한방의료기기 국제표준을 지속적으로 추진을 해서 한의 진단 및 치료기기의 최소한의 품질을 향상시키는 것들. 끝으로 가장 중요한 것은 이제 올해부터 시작된 인공지능 한의사 프로젝트인데요. 저희가 인공지능을 개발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게 양질의 dataset입니다. 그런 양질의 dataset이 구축이 될 수 있는 환경이 아직 한의계에 만들어져 있지 않기 때문에 이러한 인프라를 구축하는 것이 이 사업의 핵심 사업이고요. 이것들이 이루어져야만 반드시 저희가 앞으로의 인공지능 중심의 새로운 의료 시대를 대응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가장 중점적으로 연구를 하는 것이 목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한의학 치료의 임상적, 과학적 근거를 만들어내는 인큐베이터 같은 곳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한의학연구원 임상연구부에 재직 중인 김형준입니다. 학부 때 컴퓨터공학을 전공했는데 4년 동안 컴퓨터만 보다 보니까 사람에 대한 호기심 같은 게 충족이 되지 않는 측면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유형별로 어떻게 다른지 이런 체질적인 요인들이나 그런 것들에 대해서 궁금해져서 인간에 대해서 좀 더 공부를 해보려고 한의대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그때 떠오르는 뇌영상이라는 분야가 컴퓨터를 이용해야 되는 측면이 있고 또 뇌나 사람에 대해서 잘 알아야 되는 측면이 있는데, 의사 선생님들은 컴퓨터에 대해서 잘 모르는 경우가 많고 공학을 하는 친구들은 인간이나 뇌에 대해서 잘 모르는 측면들이 있기 때문에 이 두 부분을 같이 공부한 저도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다는 추천을 받아서 연구를 시작하게 됐습니다. 컴퓨터 공학도에서 한의사, 뇌과학도까지 좀 돌아온 길이었지만 여러 가지 학문에서 배우는 관점들을 폭넓게 수용할 수 있어서 연구에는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특히 한의학 분야에서도 지금 공학적인 방법이나 뇌과학적인 방법론들을 많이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비록 돌아온 길이었지만 뇌과학이나 컴퓨터를 전공한 것들이 뇌영상, 한의학 임상연구에 많은 도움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임상의학부는 한의학 치료의 임상적, 과학적 근거를 만들어내는 인큐베이터 같은 곳입니다. 임상의학부에서는 한약, 침, 뜸 등 다양한 한의학 기술에 대한 안전성, 유효성을 검증하는 그런 과학적인 근거를 만드는 일들을 하고 있는데, 한의학적으로 치료가 잘 되는 통증 질환, 소화기 질환 이런 것뿐 아니라 현재는 지금 뇌질환이나 면역체계 질환, 환경성 질환 이런 여러 가지 질환에 대해서 치료의 과학적 근거를 만들어내는 그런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임상의학부에는 한의학 응용기술 개발 업무를 담당하는 한의기술응용센터가 있고요. 임상의학 쪽을 전담하는 임상연구협력팀이 있습니다. 한약이나 침이나 부항, 뜸, 한의원에서 치료들은 많이 받아보셨을 거예요. 치료에 대해서 효과가 있다는 말씀들은 많이 하시는데 기존에 과학적으로 증명된 연구들이 많이 없다 보니까 한의학은 비과학적이다 이런 선입관들을 많이 갖고 계신데요. 저희들은 안면홍조, 안구건조증, 당뇨성 신경병증, 각종 통증 질환에 대해서 침치료 효과를 규명하기 위한 연구를 수행해왔고요. 특히 하버드 대학과 공동연구로 손목터널 증후군의 침치료 효과, 그 다음에 뇌과학적 기전을 세계 최초로 규명을 하기도 했습니다. 또한 항암치료, 항암제 부작용 완화 소재를 개발함으로써 국민 건강에 이바지하는 연구들을 저희가 수행을 해나가고 있습니다. 제가 제일 기억에 남는 연구는 아무래도 한국과 미국 공동연구로 같이 수행한 손목터널 증후군 연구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8주 후에 환자들의 주관적인 느낌을 나타내는 설문조사에서는 진짜침이나 가짜침 모두 다 통증이 줄어졌다고 보고를 했고 차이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객관적 지표를 보면 진짜침만이 정중신경 전도 속도를 회복시켰고 MRI에서 나타난 검지, 중지 사이 거리를 회복시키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연구는 특정 질환에 대해서 임상연구와 뇌영상 연구를 통해서 침치료 효과를 객관적으로 증명했다는 데 의의가 있습니다. 현재 보건복지부에서 국제 공동 임상연구를 수행하고 있는데요. 만성요통이나 추간판 탈출증 이런 질환에 대해서 침치료의 효과를 뇌영상을 통해서 객관적으로 증명하는 공동연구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좋은 결과가 있을 것으로 지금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한약에 대한 A부터 Z까지를 연구하는 부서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한약연구부 한약자원연구센터에 근무하고 있는 최고야라고 합니다. 네, 저희 한약연구부는 한약에 대한 A부터 Z까지를 연구하는 부서입니다. 한약의 원료가 되는 한약재, 또 한약 자원의 표준화와 과학화, 또 소비자들이 복용하는 한약 처방의 유효성과 안전성에 대한 연구도 하고 있고요. 한약재를 소재로 해서 각종 의약품이나 건강식품을 개발하는 연구도 하고 있습니다. 저희 연구부 산하에는 한약 자원을 전담하는 한약자원연구센터가 있고요. 또 동물실험이나 성분 분석을 지원해주는 비임상 연구협력팀이 있습니다. 사실 한약이라고 하는 것이 과거에는 일종의 전통 문화, 미풍양속이나 세시풍속 같은 그런 거였는데 지금은 사실은 문화라기보다는 과학으로 또 의약학적인 관리를 받는 것으로 정리가 되고 있는 상황이죠. 그러다 보니까 결국은 유효성과 안전성을 확보를 할 수 있으면 한약도 의약품으로서의 신뢰성을 얻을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한약을 연구할 때 얼마나 유효한지, 또 그 한약이 우리 몸속에 들어갔을 때 얼마나 안전한지를 연구하고 있습니다. 우리 인간이 지금 다른 생물 종을 너무 많이 멸종시키고 있다고 해가지고 문제가 되고 있죠. 그래서 유엔에서 생물 다양성 협약이라는 것을 국제협약으로 체결을 했고요. 그 생물 다양성 협약 밑에 유전자원의 접근 및 이익 공유에 관한 나고야 의정서, 네, 보통 줄여서 이것을 나고야 의정서라고 합니다. 네, 이 나고야 의정서가 시행되면서부터는 외국의 약용 자원을 수입해다가 우리나라에서 건강식품이나 의약품을 만드는 것이 아주 까다로워졌습니다. 과거에는 그냥 재료니까 돈 주고 수입해다 쓰면 되는데 지금은 그것을 접근할 때부터, 개발하기 전 단계부터 허가를 받고 진행을 하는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그리고 예를 들어서 중국 같은 자원이 많이 있는 나라에서 갑자기 어느 날 이 한약재의 수출을 끊어버리겠다라고 하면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가급적이면 이런 자원 무기화에 대응하기 위해서라도 우리나라의 국산 한약 자원, 국산 약용 자원을 더 많이 찾고 더 많이 생산해서 소재로 사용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제가 직접 수행했던 연구 중에 가장 애착이 가는 것을 따지자면 한약 표준표본관 정보관리 시스템, 이것을 개발한 것이 되겠습니다. 이 시스템은 저희가 야외에서 식물을 채집을 하고 그 채집한 것을 실험실에 가져와서 표본으로 만들고 또 표본으로 만든 것을 실험에 쓰고 또 외부에 분양도 해주고 이런 모든 과정에서 생기는 모든 정보, 그 정보를 한 사이트에서 데이터베이스로 관리하는 것이고요. 또 대국민 서비스로 한약 기원사전이라는 기능까지 시스템 안에다 포함시켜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이 시스템을 이용하게 되면 저희가 실험실 내에서뿐 아니라 스마트폰을 이용해 가지고 어디서든지 출퇴근길에 버스 안에서 또는 자려고 누웠는데 갑자기 생각나면 침대 위에서도 일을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라서 아주 편리하고요. 또 이 시스템을 만드는데 외부에 맡기는 게 아니고 제가 직접 코드를 한 줄 한 줄 다 타이핑해서 만들었기 때문에 더 애착이 갑니다. 그리고 또 하나 말씀드리자면은 본초 감별도감이라는 게 있습니다. 저희가 식물 그리고 한약재 사진을 찍고 그 한약재와 유사한 종들을 어떻게 감별할 수 있는지 그 감별하는 키를 또 찾아가지고 정리한 도감인데요. 대국민 서비스하는데도 활용하고 있고 일반 농가에서 또는 임상하는 한의사들이 한약재를 감별하는 데 도움이 되는 그런 책자입니다. 네, 저희 연구 분야는 한약재 감별을 어떻게 하면 더 쉽고 더 빠르게 할 수 있는가 하는 것이 내용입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인공지능 같은 것을 이용해서 한약재 감별을 좀 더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연구해보고 싶고요. 또 다른 연구자들을 위해서 가장 믿을 수 있는 한약 연구 시료, 그것을 제공하는 한약 표준 자원은행을 오픈하는 것이 단기적인 계획입니다. 네, 일반 국민을 대상으로 한약에 대한 과학적인 연구 결과를 쉽게 이해할 수 있게 해설하고 또 그것을 공유할 수 있는 그런 자료를 만들어서 한약이 안전하고 효과적이다, 이런 사실을 홍보하는 것이 또 계획에 들어있습니다.